안녕 여러분, 오션이에요. 제가 이제 씻고 조금 하려다가 아니 실버 버튼이 온 거예요, 여러분. 아 진짜 대박이지 않나요? 뷰티 유튜버가 실버 버튼 언박싱을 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진 않지만 저는 이걸 여러분들이랑 같이 열어보고 싶었어. 그래서 오자마자 바로 안 까고 여러분들이랑 같이 깔려고 이렇게 받은 그대로 냅뒀거든요. 왜냐면 여러분도 궁금하실 수 있잖아요. 실버 버튼이 어떻게 생겼는지. 전 진짜 너무 궁금했거든요. 전 이게 십만 되자마자 바로 나오는 건지 아니면 뭘 신청해야 되는 건지 모르겠어서 그냥 기다렸죠. 십만 되고 기다렸는데 아니 네이버에 메일이 온 거예요. 근데 내가 그걸 또 못 본 거야, 며칠 동안. 여러분 유튜브 댓글 있잖아요. 댓글 하나하나 달리는 것도 싹 다 네이버 메일로 알림이 오거든요. 그래서 댓글이 많이 달리니까 내가 이거 메일을 못 본 거야. 그래서 메일 오고 한 일주일 가까이 제가 답변을 안 하다가 나중에 이제 mailing 하다가 봤는데 구글에서 이거를 신청하라고 오더라고요. 축하합니다. 십만 되신 걸 축하합니다. 이제 실버 버튼을 받으실 자격이 됐습니다. 어디서 받을 건지, 어디서가 아니라 어디로 받을 건지, 그리고 실버 버튼에 그 이름 새기는 것도 제가 제 맘대로 할 수 있더라고요. 제가 오션 채널인데 뭐 예를 들어서 아니 나 이혜민으로 받고 싶어 이러면 이혜민으로도 받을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인 것 같더라고요. 근데 어쨌든 전 오션 채널이니까 제 이름 그대로 어, 제 채널 그대로 해서 받았거든요. 한번 같이 뜯어볼까요? 후, 대박. 아니 여기 주소가 있어가지고 이 주소 보일까봐 잠시만요. 음, 됐다. 스티커로 제가 주소 정보는 가려놓고 한번 같이 뜯어볼게요. 아니 근데 생각보다 배송이 일찍 왔어요. 뭔가 해외 통관? 이거 그리고 관세도 있었다 여러분. 관세도 나, 내라 해가지고 관세까지 낸 그런 귀한 몸인데 저 실버 버튼 실물로 처음 보거든요. 오! 대박. 오! 열어봅니다. 열어볼게요. 따라따라따. 아, <laughs> 안에 검정 색깔 스펀지가 있다. 이거를 까면은 실버 버튼이 나올까요, 여러분? 엽니다. 엽니다. 어, 뭔가 있어. 뭔가 뭔지 모르겠는 이런 명함 같은 게 들어있고요. 이건 버려. 오! 대박! Do you remember your first subscriber? Your 백 번째? 아니면 천 번째 구독자를 기억하네요. 저의 첫 번째 구독자? 제 남자친구였던 것 같고요. <laughs> 백 번째도 제 지인이나 가족, 뭐 가족이 영업한 분이 아닐까. 천 번째 분은 어 모르겠어. 마, 십만 번째. 뭐라는 거야? No matter how they came your, to your channel, your audience stayed. <gasps> 아, 대박. 닐 모한이라는 유튜브 씨이오께서 저한테 복붙했겠죠? <laughs> 복붙한 편지를 보내주셨고요. 꽤나 빳빳하고 좋은 종이네요. 어쨌든 중요한 건 이게 아니고 요거잖아요. 아니 근데 생각보다 생각보다 어? <laughs> 하하하 하하하하하 죄송합니다. 생각보다 굉장히 크거든요. 헉, 이거 봐. 너무 영롱하잖아. 여기에 오션 제가 쓴 게 있거든요. 한번 이걸 열어서 보여드릴게요. 이게 진짜 은은 아닐 거잖아. 그쵸? 진짜 은으로 하면 유튜브 거덜나겠죠? 헉, 우와 대박! 어, 여러분 제 카메라가 보이시나요? 여기 완전 거울처럼 헉, 대박이다. 그리고 여기에 제가 새긴 뭐야? 어, 보이, 이렇게 하면 보인다. 오션 오션 이렇게 있고 십만 구독자. 와 진짜 감회가 새롭다. 저는 제가 십만? 제가 작년, 작년 팔월에 유튜브를 시작하고 제대로 한 거, 제대로 한 거? 그니까 막 일주일에 한 번씩 영상 올린 거는 언제지? 이번 연도 사월인가? 그렇거든요. 근데 저는 유튜브 처음 시작할 때 목표가 뭐였냐면 일 년 안에 구독자 천 명을 모으자. 이게 저의 목표였어요. 만 명도 솔직히 만 명은 생각도 못 해봤고 십만은 더더욱 아예 그냥 내가 십만이 될 거라는 생각을 전혀 못하고 살았거든요. 근데, 근데 내가 십만이 됐잖아. 여러분들 덕분이잖아요. 정말 제가 어디 가서 이런 걸 받아보겠어요. 저 진짜 어렸을 때도 상 그렇게 많이 못 받, 못 받, 못, 못 받았거든요. 근데 여러분 덕분에 진짜 하, 내가 십만이라니 진짜 미쳤다. <laughs> 어떡해 진짜 저 좀 눈물 날 것 같아요 여러분. 자 유튜브 하면서 되게 스트레스 받는 것도 있고 뭔가 그런 댓글에 상처받았던 적도 있고 제가 또 엔프피라 그런 거 상처를 잘 받거든요. 근데 약간 좀 사람으로 상처받고 사람으로 치유가 된다고 해야 되나? 정말 저는 좋은 구독자님들이 많아서 제가 뭔가 악플 같은 것 때문에 힘들다고 조금만 약간 좀 제가 찡찡대면 바로 그냥 달래주시고, 아 근데 모르겠어. 그런 분들이 계셔서 요새는 악플 달려도 흥? 약간 이러고 말거든요. 어쩌라고 <laughs> 약간 내 목소리 이렇다 뭐 어쩔래 뭐 이러고 뭐 못생겼다 그러면 그래 뭐 나 예쁘다고 해주시는 분들도 많다 이러고 그냥 넘겨버리거든요. 어쨌든 제가 이렇게 이 십만 실버 버튼을 여러분들이랑 같이 깐 이유는 정말 여러분들한테 감사하다는 거, 진짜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걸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말씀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여러분들이랑 같이 까봤고, 제 유튜브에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 다 너무너무 감사하고 사랑하고 행복하시고 조금이라도 많이 버시고 신호등 바로바로 바뀌시고 엘리베이터 바로바로 오시고 정말 작은 작은 행운이 엄청 많은 그런 앞으로가 되시길 바라고요. 저도 열심히 더 좋은 컨텐츠, 여러분들이 재밌어할 만한 그런 영상들을 많이 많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우린 또 다음도 아니고 그냥 우리 평생 함께해요. 안녕!